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화성에 그 농막에 설치된 미니 하우스용 2채널 원격 제어 컨트롤 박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채널 컨트롤 박스고요. 여기 사장님은 미니 하우스라서 하우스 높이가 낮아요. 낮은데 어쨌든 원격으로 좀 하고 싶다고 해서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커튼 스위치 2채널짜리 사용하고요. 여기 보면 여기 누전 차단기 있죠? 차단기 전원 키면 여기 표시등에 불이 들어옵니다. 차단기 전원 내리고 표시등 꺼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2채널이고요. 여기 2채널 보드예요. 좌측에 1채널, 우측에 2채널. 위에가 열림, 아래가 닫힘, 열림, 닫힘 릴레이가 되겠습니다. 로컬 동작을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열림 하면 열림 릴레이가 동작하고요. 예, 전압은 24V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4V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열림할 때 24V 나오고 있고요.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정지, 닫힘을 해보면 마이너스 24V가 나오면 실제 모터가 이상이 없이 동작하는 겁니다. 이상 없이 나오고요. 여기 이쪽에 측창 좌우라고 적혀 있습니다. 측창 좌우라고 적혀 있는 이곳이 모터 두 개 연결하는 곳이고요. 받으시면 220V 전원은 이쪽에 세 가닥 단자대가 있는데요. 이 단자대에 맨 왼쪽과 맨 오른쪽 양쪽 끝에 220V 선을 연결하시면 됩니다. 가운데는 접지선인데 사용하지 않습니다. 뭐 220V 연결하시고 전원 연결하시고 하면 뭐 이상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채널에서 파워는 220W짜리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페어링을 해서 원격에서 사용하시는 걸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투야 커튼 스위치는 처음에 이게 이 불이 점멸하고 있죠. 이게 페어링 대기 상태입니다. 아직 핸드폰하고 연결이 안 됐다는 의미예요. 계속 이 상태에서 연결을 안 하고 오랫동안 켜두면 계속 켜져 있는 상태가 되는데요. 그때는 요 정지 버튼 이거를 10초 동안 꾹 눌렀다 떼면 잠시 후에 다시 얘가 깜빡거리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얘가 점멸하고 있을 때 투야 앱에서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투야 스마트를 검색하시고 설치하시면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플러스 장치 추가를 누르시면 장치 추가가 되고 있고 하나 떴죠. 얘가 이 제품이 검색이 된 겁니다. 장치 추가하시고 와이파이 연결하시고 다음 와이파이는 2G만 됩니다. 5G 안 돼요. 2.4G라고 돼 있는 와이파이를 연결하시면 됩니다. 지금 장치 추가가 되면 계속 여기서 게이지가 돌아가고 있는데요. 서버랑 연결 중인 겁니다. 잠시 기다리시겠습니다. 이게 뜨면 완료를 눌러주시면 다 연결이 됐고요. 이제 아이콘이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생성됐고, 요 이름은 요걸 눌러서 바꿀 수 있습니다. 뒤로 가기 다시 해보시면 바탕에 나오고요. 바탕에서 요 커튼 스위치 하나 생성된 거 2채널짜리 이걸 누르면 아까처럼 들어갑니다. 이제 원격으로 로컬에서도 동작할 수 있지만 여기 투야 컨트롤 박스는 로컬 인터넷이 끊겨도 로컬에서 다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원격에서도 추가로 같이 동작시킬 수가 있는데요. 원격에서 동작해보고 릴레이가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열림, 예, 릴레이에 열림이 켜져 있는 거 알 수 있죠? 두 번째 채널도 열림하면 릴레이가 열림이 켜집니다. 정지, 정지 하고 요 아래쪽 닫힘을 하려면 요 닫힘, 닫힘하면 아래쪽이 동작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출고될 때는 이 설정 시간이 60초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출고할 때 그 높이가 낮다고 해서 40초로 설정해서 보내드릴 건데요. 혹시 정확하게 하고 싶으면 calibration 방식을 적용하면 됩니다. calibration은 우리 카페에 링크가 있으니까 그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40초로 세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 닫힌 상태에서만 세팅 변경할 수가 있어요. 세팅 들어가셔서 1번, 2번 좌측 스위치, 우측 스위치입니다. 좌측, 우측 각각 해줘야 돼요. 좌측 스위치 여기 60초로 돼 있죠. 이 부분 이거를 눌러서 넥스트 여기다 시간을 지정해 줍니다. 저는 미니하우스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40초로 설정을 해 놓겠습니다. 2번 채널도 마찬가지로 40초로 변경을 해서 세팅을 해 볼게요. 이렇게 되면 열림 눌러도 물론 모터에도 limit가 있지만 이 투야 커튼 스위치도 40초 후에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imit 스위치랑 같거나 limit 스위치보다 얘 설정이 약간 5초 정도 더 큰 걸 주기를 권합니다. 이렇게 이 설정을 맞춰주는 이유는 요 퍼센트를 동작시키기 위해서예요. 만약에 아예 무한정 크게 주면 뭐 전혀 상관없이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 내가 50%만 열겠다, 30%만 열겠다 이런 동작을 하고 싶을 때 이 원하는 퍼센트만 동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calibration 열리는 데 필요한 전체 시간을 기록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설명을 마칠게요. 뭐 안전하게 잘 사용하시고요. 저는 220V 전원 공급하실 때 차단기 꼭 내리고요. 원선도 연결하실 때 원선 전원 내려갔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고 전원 공급하시고요. 전원 공급이 끝나면 이 커버 꼭 닫아서 안전하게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요 모터 연결할 수 있게 이 단자대는 여기 압착 단자 같이 넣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